자, 두 번째는 사랑과 정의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웃을 함부로 비방하지 않으려면은 사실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불의를 용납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사랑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불의를 다 받아들여서 오히려 사회를 불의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오히려 악을 조장할 위험도 있습니다. 이것도 하면 안 되고 또 정의라는 이름으로 함부로 남을 정죄하고 비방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도, 이것도 또, 또 다른 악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비방하는 대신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건설적인 비판을 해야 돼요. 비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괴적입니다. 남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남을 욕하는 것이라면 건설적인 비판은 악에서 좀 벗어나게, 좀 더 잘 되게, 서로 잘 되기 위해서 건설적으로 비판을 하기도 하고 혹 회개한 사람은 용서하기도 하고 이제 이러면서 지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뒷면으로 넘어가서요. 같은 사건을 어떨 때는 사랑으로 용서하고 어떨 때는 정의로 심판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내로남불이 되는 거죠. 흔히 그렇게 하죠. 내 편이면은 사랑으로 용서하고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사랑으로 용서하고 상대편이면은 정의로 심판하고 이러면은 내로남불이 되는 거죠. 이거, 이게 다 정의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비판이, 비방은, 비방 자체가 하면 안 되지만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도 좋은 의미의 판단도 사랑과 정의를 오용해가지고 판단해야 될 때도 사랑이랍시고 하지 않고 혹은 건설적으로 생각해야 될 때도 정의라는 이름으로 비판, 파괴적으로 비판해도 안 되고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나누는 말씀이지만 사랑과 정의는 거의 같은 겁니다. 사랑과 정의는 절대로 상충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올바른 용서를 하고 고쳐주기 위해서 항상 필요한 경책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정의를 따릅니다. 사랑은. 그러나 파괴적인 비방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방 자체가 하나님의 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는 구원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파괴적인 비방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나왔는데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용서는 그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서 용서하는 것이기 때문에 치유를 위해서 필요할 때는 벌도 내리고 경책도 하고 회개도 촉구합니다. 그러나 항상 마음으로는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부모는 항상 그런 마음이죠. 부모는 항상 내 자식이기 때문에 경책하죠. 이미 마음으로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내 자녀로 항상 사랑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마음으로 용서하기 때문에 사랑의 용서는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필요한 벌과 경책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비방은 받아들이는 마음이 아니에요. 내, 나에게서부터 배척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런 비방은 정죄 이런 것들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방치해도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아까 반복해서 한 얘기인데 그 악을 행하는데도 내버려두면 안 된다 그냥 그런 뜻인데 그건 여기도 또다시 쓰지 않아도 괜찮을 뻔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 번까지 있잖아요. 양괄호 사 번까지. 근데 아는 내용이지만 양괄호 오 번을 써가지, 써놓, 써가지고요. 자격이 없다는 것을 꼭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굉장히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 나는 절대로 남을 비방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이걸 꼭 기억해야 남을 비방하지 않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큰 사 번. 그러면 이제 비방하는 것의 대표적인 방법이 뭘까요? 비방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말입니다. 말 말고도 비방하는 방법은 있죠. 여러분 그 눈초리만으로도 비방할 수 있죠. 그죠? 아니면은 그 약간의 태도 같은 걸로도 남을 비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방의 거의 대부분은 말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 형제를 비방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앞문단과 연결이 이렇게 돼요. 앞문단에서는 마음과 행동에 대한 교훈을 줬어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이 생각나십니까? 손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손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손은 행동이고 마음 성결하게 하는 건 마음의 문제죠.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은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과 나쁜 마음을 품지 않는 거예요. 그날은 그 기억나십니까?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거예요. 순수하게 하나님만을 위해 사랑하며 섬기는 참된 마음. 그러니까 마음과 행동에 대해서 가르쳐줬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말에 대해서 가르치는 겁니다. 야고보서 시작할 때 그런 말씀 드렸었죠. 야고보서가 올바른 삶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주는데 올바른 삶 중에서 야고보서가 많이 가르쳐주는 것이 말의 문제라 그랬잖아요. 말이 올바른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람이 하는 악행 중에 말의 악행이 아마 제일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말은 힘들 게 하나도 없으니까 시간 걸리는 것도 없고 도둑질 한번 하려면 얼마나 계획을 세워가지고 애를 써야 할 수 있어요. 근데 말은, 말로 욕하는 거는 아무 생각 없이 한마디 그냥 언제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의 죄가 워낙 많기 때문에 야고보에서도 올바른 삶에 있어서 말을 많이, 말에 대한 걸 많이 가르쳐주고 또 한 가지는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재물에 대한 교훈이 굉장히 많습니다. 올바른 삶에는 재물에 대한 교훈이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는 앞에서 행동과 마음의 문제를 다뤘는데 오늘은 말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로 남을 비방하지 말라. 말로 이웃을 비방하지 않으면은 그것이 바로 마귀를 대적하는 일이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길입니다. 반대로 말로 이웃을 비방하면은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월권하는 거니까 하나님의 대적이죠.
기억나세요? 대적하는 것이 자리 뺏는 자, 것이라고. 안티라고 하는 말이 생각나십니까? 안티라고 하는 말은 원래 헬라어인데 요즘 영어에서도 많이 쓰죠. 안티가 대적, 대적이라는 의미로 쓰이죠. 근데 그 안에는 대신이라는 의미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자리를 내가 대신 차지하려고 그러는 사람이 대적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는 일을 내가 하려고 그러면은 그거야말로 하나님의 대적자예요. 그래서 말로 이웃을 비방하면 내가 심판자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고 마귀를 가까이 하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방하기 굉장히 쉬운 모습이 교만이거든요. 교만해야 사람이 보통 비방하거든요. 그래서 오 번에 교만과 비방에 대해서 조금 살펴봅니다. 앞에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형제를 심판하고 정죄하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죠. 왜 교만한 사람입니까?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사람이니까 얼마나 교만한 사람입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판단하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니까 얼마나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이니까 얼마나 교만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는데 형제를 비방하는 사람은 교만한 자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을 위험이 커집니다. 자, 형제를 비방했던 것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 하나가 미리암이죠. 미리암이 뭐라고 비방했는지 기억나세요? 모세가 광야에서 구스 여인을 취했어요. 그랬더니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그, 그 이유는 모세가 너무 자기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구스 여인을 취하는 것 자체가 악이냐 선이냐 하는 문제인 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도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 말씀을 들은 사람인데 왜 너만 만났느냐, 네 마음대로 하느냐, 이런 내, 내용이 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물론 이제 자기 판단에는 구스 여인 취한 것이 마음에 안 들었겠죠. 그래서 모세를 비방했다가 벌로 한센병이 걸리죠. 그래서 모세가 막 용서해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버지가 딸에게 침을 뱉어도 칠 일은 부끄러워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이 벌했는데 금방 그럴 수는 없다. 칠 일 동안 좀 부끄러워하고 회개해야 된다. 그래서 칠 일 동안 한센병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거주하고 이스라엘 진영은 출발하지 못하고 기다립니다. 미리암을. 그 다음에 미리암은 지도력이 사라져 버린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미리암이 지도적인 역할을 하지 하는 모습이 성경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미리암은 한 번 모세를 비방했던 것 때문에 굉장히 비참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 온 백성 앞에서 한센병에 걸려가지고, 그것도 하나님의 징계로 한센병에 걸려가지고, 한센병이 다 징계는 아닌데 이 사람은 징계로 걸렸단 말이죠.
그리고 그, 그것도 하나님이 바로 용서해 주지 않으시고 낫게 해주지 않으시고 칠 일간이나 회개하도록 하시고 이런 것 때문에 백성 앞에서 모든 권위를 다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성경에 그 다음에는 미리암이 지도적인 모습을 다 지도적인 자로 나오지를 않습니다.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자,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한 모습 보면은 모세가 교만하다고 비방합니다. 근데 미리암이 모세 보고 너 교만하다고 하는 것 자체가 미리암이 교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사람은 저 사람 참 교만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사실은 자기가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진짜 겸손한 사람은요, 겸손한 거는 어떤 자세죠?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는 자세잖아요. 빌립보서가 가르쳐주는 거잖아요. 남을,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라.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면은 다른 사람이 교만해 보이겠습니까? 저 사람이 정말 나보다 낮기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하면 교만해 보이지 않습니다. 저거 잘난 것도 하나도 없는 놈이 왜 저래? 그러면은 교만해 보이거든요. 그, 그 마음 가진 내가 사실은 교만한 마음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암의 모습이 사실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것이었고 무서운 징계를 받게 되는 겁니다. 미리암이 한 말을 보세요. 민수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건 지금 미리암과 아론이 같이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미리암에게는 한센병을 내리고 아론도 꾸중을 들었습니다. 아론도 벌은 받은 것인데 한센병에 걸리는 벌은 안 받았어요. 왜 그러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제 그들이라는 건 아론과 미리암 두 사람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그러니까 모세와 우리나 다를 게 뭐 있냐, 우리도 모세만큼 잘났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 거죠. 모세가 너무 교만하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니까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들으셨더라. 그리고는 벌하신 겁니다. 근데 사실은 미리암은 모세를 비방하는 것이 죄가 됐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모세를 비방하는 것만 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면 옳은 해석이 아닙니다. 여러분, 모세를 비방하면 한센병에 걸렸습니다. 여러분, 목사 함부로 비난하지 마십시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라고 해석하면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예요. 그거는 목사만 높이는 것이 되잖아요. 성경을 가르쳐주는 거는 모세를 비방해서 미리암이 그렇게 됐다 하더라도 오늘 성경은 모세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형제를 비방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것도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대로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꼭 교회 다니는 형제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놓고 보면은 좀 더 우리가 넓게 봐야 됩니다. 어떤 이웃을 비방해도 그것은 죄입니다. 예수님이 산상설교에서 뭐라 그랬죠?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나 미련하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나 말로 비방하는 사람들이 다 심판받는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미리암의 예를 보고 비방을 두려워해야 되지만 대상을 모세 같은 사람에게만 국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세 같은 사람은 뭐 오백 년, 천 년에 한 명 나올 정도로 특별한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그런 사람을 비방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받아주신 모든 사람을 비방하는 것이 그 우리들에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도 정말 욕먹을 짓을 했어요. 욕먹을 짓을 했는데 그 사람을 비방하고 용서해 주지 않으니까 오히려 자기가 용서받지 못할 위험에 빠진 사람이 나오죠. 예수님의 비유에. 비유. 어떤 비유죠? 탕자 비유. 탕자가 집에 돌아왔는데 이거 진짜 나쁜 놈이잖아요. 근데 진짜 나쁜 놈을 형이 나쁜 놈이라고 용서 안 해주려고 그랬더니 형이 집에서 나가 있잖아요. 잘못하면 형 집에 안 들어오면 이게 형이 탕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남을 비방하고 심판하는 것이 파괴적으로 심판하고 비방하는 것이 나쁜 겁니다.